자, 안녕하세요. 오늘은 두류 서희스타힐스 팔십사 에이 타입의 사전점검입니다. 어, 저는 딱 봤을 때, 아, 거실이 압권입니다. 어, 파이브 베이의 구조로 어, 창이 한 개 더 있고 굉장히 길고 넓은 거실을 갖추었습니다. 어, 지금, 어, 방을 보시고 지금 거실을 잠깐 봤죠? 굉장히 크죠? 어, 분리해서 쓸 수도 있습니다. 삼십오 평이 아닙니다. 실사용 면적이 무려 사십이 점 육 평, 사용할 수 있는 이 평수, 어, 굉장히 희소성이 있죠. 저는 투자로서도 괜찮다고 생각이 듭니다. 초역세권의 신축 그리고 대단지, 바로 옆도 대단지. 자, 하이라이트 이제 왔습니다. 알파룸도 안에 배치가 되어 있죠. 이 알파룸도 서재로 쓸 수가 있고 아이들, 어, 공부방이라든지 아니면 펜트하우스가 부족하면 펜트하우스로 쓸 수가 있습니다. 자, 이 공간이 부족하면 이 공간을 활용할 수가 있죠. 그리고 주방 바로 옆에는 다용도실이 되어 있어서 제일 좋은 타입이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자, 하이라이트 거실을 보십시오. 굉장히 넓죠. 저기 소파를 배치를 하고 바로 맞은편에 대형 티비를 한다 해도 굉장히 티비가 작게 느껴질 것 같습니다.